안녕하세요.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피상속인이 사망하면서 압도적으로 재산을 많이 남겨놓고 사망을 하면 상속인들은, 일 순위 상속인들은 뭐 아무런 걱정 없이 그 재산을 상속받으면 됩니다. 뭐 이럴 경우에는 뭐 법무사한테 뭐 의뢰를 할 필요도 없고 뭐 질문할 필요도 없죠. 그런데 문의를 가장 많이 오는 경우가 재산이 많은지 채무가 많은지 헷갈릴 때, 혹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결과를 보니까 채무가 월등히 많은 경우, 이 경우에 일 순위 상속인들이 도대체 상속 포기를 해야 하는 것인지 혹은 한정 승인을 해야 하는 것인지 질문들을 많이 주십니다. 원칙적인 것은요, 예를 들어서 이제 망자가 사망을 했고요. 이제 아내분은 안 계시고 자녀가 A, B 두 명이 있어요. 그러면 자녀 A, B가 일 순위 상속인이잖아요. 그러면 A가 한정 승인을 하고 B가 상속 포기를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. 그런데 한정 승인에 대해서 상당히 거부감을 느끼고 있어요. 많은 일반인들이. 그러니까 한정 승인을 하면 되게 큰일 나는 줄 알아요. 그러니까 한정 승인도 상속 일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채권자들이 자기에게 소송을 걸어오고 거기에 대응해야 되고, 그리고 혹시 몰라서 내 재산에 대해서 막 집행이 들어오고 이런 걸 되게 겁내하세요. 내 재산에 집행이 들어오는 경우는 없고요. 한정 승인을 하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뭐 전혀 문제없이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그것 자체가 귀찮은 거죠. 그것 자체가 귀찮으면 일 순위 상속인들이 상속 포기를 하면 제일 깔끔합니다. 상속 포기는 비용도 별로 안 들죠. 비용을 떠나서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 제일 좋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일 순위 상속인들이 상속 포기를 하면 그 망자의 빚이 누구한테 넘어가냐면 이 순위로 넘어가고요. 그 이 순위가 또 상속 포기를 다 하면 삼 순위, 사 순위까지 계속 넘어갑니다. 그래서 친척들끼리 싸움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. 너 왜 한정승인 안 하고 상속 포기해서 우리가 또 이런 번거로운 절차를 밟아야 되느냐. 제가 스물여덟 명을 상속 포기 시켜봤거든요. 예.
그러니까 이 경우가 일 순위 상속인에서 한정승인을 안 하고 상속 포기를 해서 이래요. 그리고 이 순위들도 한정승인을 안 하고 또 상속 포기를 하고. 그러니까 저 같은 케이스는 친척들끼리 뭐 사이가 안 좋은 걸 떠나서 망자가 빚이 많긴 많아요. 근데 재산도 있어요. 재산이 부동산도 있고 부동산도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차도 있고, 그리고 이 부동산 차량에 대해서 세금이 체납돼서 각종 압류라든지 뭐 근저당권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. 한정승인 한 사람들이 이거 다 처분해가지고 채권자들에게 청산해줘야 되거든요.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물론 상속재산 파산 절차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상속재산 파산 절차는 비용도 많이 들고요. 준비해야 될 서류도 상당히 많고요. 기간도 엄청 오래 걸려요. 신경 써야 될 게 많습니다. 이걸 다 누가 해야 되느냐? 한정승인한 사람이 해야 돼요. 근데 이러기가 싫은 거죠. 그래서 그냥 사촌 끝까지 다 상속 포기를 한 사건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일 순위 상속인 입장에서 이런 경우, 그러니까 청산 절차가 복잡한지 복잡하지 않은지를 기준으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청산 절차가 제가 좀 전에 예를 드린 것처럼 이렇게 막 부동산에 부동산도 많고 차도 많고 그리고 뭐 각종 압류도 걸려져 있고 뭐 또 다른 또 사채업자들도 막 돈 달라고 얘기하고 뭐 이런 복잡한 경우에는 그냥 상속 포기를 다 하는 게 좋습니다. 다른 이 순위, 삼 순위도 마찬가지고 사 순위까지. 그리고 또 요즘에는 친척들끼리 서로 왕래를 안 하잖아요. 내가 상속 포기를 해서 다른 상, 다른 이 순위, 삼 순위 친척들이 뭐 귀찮게 되더라도 난 상관없다 뭐 이러신 분들도 그냥 상속 포기를 하세요. 예, 뭐 그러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친척들끼리 그래도 그렇게 뭐 그래도 왕래도 하고 서로 아는 사이라면 일 순위 상속인 입장에서는 한 명이 한정 승인하는 게 좋긴 해요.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이렇게 복잡한 경우, 청산 절차가 복잡한 경우에는 차라리 사촌까지 전부 다 상속 포기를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래서 상속 포기를 할지 한정 승인을 할지 요 결정하는 기준은 청산 절차가 얼마나 복잡한지 그걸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복잡하다면 다른 친척들한테도 전화해서 양해를 구할 수 있잖아요. 상속 포기는 되게 간단하니까요. 귀찮을 뿐이지. 예.
이번 시간에는 피상속인 사망했을 경우 채무가 많은 경우 혹은 재산이나 채무가 어느 게 더 많은지 헷갈리는 경우 상속 포기를 해야 될지 한정승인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될 때는 청산 절차가 복잡한지 안 한지를 기준으로 삼으셔라 라고 정리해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